자전거 여행은 다 끝나고 이제 저희는 놀이기구 타러 갑니다. 예! 놀이기구 타러 갑니다. 예! <laughs> 자, 한번 가볼게요. 놀이공원으로. 우리 로운이 봐주고 계시는 장모님, 장인어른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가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걸어가다가 포기해서 지금 요거 똑똑 뭐라고 해야 되노? 이상한 거 타고 가요. 리프트 카트 타고 놀이공원 가볼게요. 안녕. 어이 아가씨 이쁘네요. 가자! 시작 꽉! <laughs> 시작 꽉! <laughs> 미친 사람 있어요. 3명 합해서 2,500원에 왔습니다. 그렇게 싼 것도 비싼 것도 아닌데 편하게 왔습니다. 걸어서 왔으면 30분 정도. 일단은 잘 즐겨볼게요. 안녕.
오빠 이거 사.
신짜오 꽉꽉! 미친 신짜오 꽉꽉! 이거 한번 저거 한번 한번 가보자. 신기한 게 많네요. 한번 둘러볼게요. 뭐뭐 있는지 일단 둘러보고. 애들이 탈 수 있는 청룡열차. 그리고 저건 뭔지 모르겠어요. 두 명이서 타고 있는데 돌리고 있네요. 그리고 저희 어릴 때 탔던 그냥 앉아있으면 쭉 내려가는 그런, 예, 회전 열차, 회전 놀이기구인 것 같아요. 뭐야 저거? 탈래? 탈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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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범퍼카도 있네요. 선미 탈 거야? 선미 못 타잖아. 탈 수 있어?
Rồi tiền.
선미 탈 수 있어?
같이 타면 되지.
알았어. 멀미 때문에.
Đủ không? Để chị.
얼마예요? 한 번 타는데 얼마예요?
À đây này, đây đây, chị có tiền mặt đấy, đây ạ. Thế này.
얼마야?
잠깐만 보여줄게.
<clears throat>
보여줄게.
뚜구뚜구뚜. 범퍼카도 보여드릴게요.
저희 저거 탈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자.
가자! 가자! 청룡열차 작은 걸 타고 왔는데 세 바퀴를 돌았어요. 근데 생각외로 strong해요. 생각외로 세요. 오, 지금 멀미하는 기분이에요. 설마 멀미하진 않겠죠? 여기서 특히나 저기서 이렇게 돌고 이 앞에서 이렇게 갈 때 스릴이 장난이 아닙니다. 일단 한번 올라가 볼게요. 다른 것도. 저희가 저거 탔는데 처음부터 너무 세게 돌려요. 근데 사람을 힘들게 한 놀이기구에서 나왔던 비디오를 받고 있어요.
Cứ cho em không nhìn thấy mà được em quay một lần nữa.
지금 일단은 마일리는 이거 타본대요. 괜찮은지 보고 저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Hay 갈 거야.
나중에 괜찮으면. 아니 지금 말고 무서워. 용감한 마일리 갑니다. 어제 아까 전에 안 끝난데 맞지? 나도 처음부터 너무 셌어. 아까 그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맞지? 가자.
How was it? Very simple.
Buồn nôn.
재밌어?
Buồn nôn lắm luôn.
<laughs> 섬이도 타.
Trời ơi, là cái trò đừng gạt cái gì. Cô ơi, em về được chưa cô? Em muốn về lắm rồi chứ em buồn nôn lắm rồi.
섬도 타. 섬이 힘들어. <laughs>
난 토하고 싶어.
나도. <laughs>
Đây chỉ buồn nôn lắm luôn á. Thật chứ lắm thật rồi. Má tao nói tao đâu không chơi được rồi. Tao lờ múa rồi. Tao là tao chơi được rồi, tao mua. Tao đi đâu.
여튼 오늘 재밌게 놀았어요. 저 새끼, 저 운전자 새끼 죽이고 싶은데 못 죽였어요. 그리고 이것도 마일리 말로는 재밌대요. 나도 화장실 가자. WC. 와이프 결국 넉다운입니다. 바로 갑니다. <laughs> Toilet 물어봐, toilet. <clears throat> 여기 뭐뭐 있는지 한 바퀴 돌고 갈게요, 저는. 아이고, 큰일 났다. 와이프 수황 안 좋다네요. 큰일이네요. 아휴, 조금 기다려볼게요. 안녕. <clears throat> 오늘의 놀이동산 이용기 끝이에요. <laughs> 안녕. <laughs> 우리 와이프 오늘 죽었네요. 결국 넉다운입니다. 아이고, 저거 너무 더러워서 못 보여드리겠습니다. 여튼 오늘 저희 즐겁게 마무리하고 갑니다. 베트남 빈 근처 해변가 너무 재밌게 잘 보냈습니다. 안녕. 이제 저희는 복귀합니다. 오늘 재밌게 놀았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Xin chào các bạn. 엄마 아빠도 이미 나가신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아빠
아, 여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이쁜 일출 장면이 있어서 찍으러 왔는데 한 개도 안 찍어지네요. 그래도 너무 좋습니다.
런 갑자기 런씨, 런씨.
행복합니다. 어제 죽어가던 와이프가 살아났네요.
죽어버릴 거야.
넌데이 기분 좋아.